그냥 눌러놨어.
어, 이거 줘요?
눌러놨어.
고정을.
응.
화이팅!
어우.
심판 내가 봐드릴게요. My body, my body! 돌아, 돌아, 돌아. 잡아줘야지!
발 넣지 마, 발 넣지 마.
라인, 라인. 왔어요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발톱이 빠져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
언, 언제 빠졌어요?
저번 주에 했는데 여기가 이미 이제 빠져서 살짝 났는데 여기가 또 밟혔어.
아, 왜 이렇게 많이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야, 몇 달 만에 나온다.
<laughs> 아니, 못 풀어요. 지금 시작했어요, 지금.
어, 너무 불안하다.
가위 없나 우리?
감이 없었어.
전화 너 괜찮아?
안 좋아.
너 왜 뛰어?
바늘 팔려고 이게 안 낫네.
가운데 가운데 좋아 가운데.
얼마나 찍어가지고.
벌려 벌려.
브레이크도 안 잡히고 키나가다 일단 문제가 되면 키로 잡히고
떨어졌어요.
뭘 떨어져?
인사이드 되는데 발등은 못 때리겠더라.
좋지 뭐.
벌, 벌, 벌써 소문이 나가지고.
아 진짜? 좀 반, 반신반의 했잖아요. 근데 여기 남아도 좋고.
아, 근데 형, 형 선생님이 무조건 된다.
어.
아, 이제 실수냐.
계속 그렇게 얘기하시고 얘기했어요. 왜냐 거기 그 친구, 친구분이 계셨거든요.
예.
발톱 빠졌을 텐데.
어, 다, 다 저번 주에 친구분이 빠졌어요. 그래가지고 형선생님이 신신당부를 하시길래 아, 되겠구나.
아이고, 야, 야.
하고 막 옆에서
아.
어디, 녹화 중이야?
옆에서 방을 빼라는 거야.
아. <laughs> 아.
어?
녹화 중이야, 이거?
무조건이니까 방 빼라고.
방 뺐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방 뺐으면 이제 집주인한테 미리 얘기했으면 큰일 날 뻔했지.
야, 나 교통사고 이거 몇 년만, 몇 달 만에 나온 거냐?
요즘에 후유증 없이 괜찮으세요?
그렇지, 괜찮아. 아니, 사고 안 나는 게 좋아. 아유.
그래가지고 거기 나이 많 나이 많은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이 돼, 돼가지고
골랐어?
아. 아니 영 대 영이.
뭐 될 것 같기도 하고.
영민아, 너 이사 어디로 집 지었냐, 영민아, 거기가?
저 그
가람유치원 맞은편이라면 어디야?
정세영 정세 선생님도 이제 아시거든요.
엘에이치 어떤 거요?
이쪽이야? 저쪽이야?
그 가는 거 정선생님도 이제 알아
바깥쪽 홍구 쪽이요. 아.
그러니까 거기 유치 가람유치원
그거를.
원래 몰랐어요?
있잖아.
가람유치원 가람
원래 제가 제가 원래 얘기 안 하려고 했어요.
가람유치원에서 이쪽이냐? 아니 저쪽이냐?
근데
황쌤한테 말한 거예요?
형선생님도
가람유치원에서요?
어.
얘기하고 나중에
가람유치원을 바라보고 왼쪽이죠.
아, 이쪽으로?
정선생님도 거기 병원에 거기
거기 뭐 버스
예, 예, 예.
친구분이 계시단 말이야. 완전 불알 친구분이.
같은 게 뭐
어, 어.
그래서 이 친구분이 얘기할까봐 제가 이력서를 딱 쓰고 나서 얘기했단 말이에요.
세워놓고 하는데? 가람유치원 여기 있잖아.
정선생님도 이제 웬만하면 될, 될 줄
여기 반대편 이쪽으로.
가람유치원이요? 가람유치원 어디 있어요?
알아가지고 그렇게 얘기하고 정선생님도
가람유치원 이쪽으로.
이거요?
어.
하고
가람유치원 있고 여기 앞에 도로 있죠.
어, 그래.
그리고 여기 사거리 있죠.
아 이거 해라.
사거리.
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내가 이제 여기서 했던 좀 단,
저희 집은 이쪽 있어요.
맨날 지나다니는데 저
단점들
음.
어딘가.
아,
얘기했던 거예요.
<laughs> 어, 저쪽.
그쪽으로 나 그쪽으로 올라가세요? 이 사거리로 올라가시죠, 이렇게.
너한테 말 걸기가 좀 어렵다.
어, 샛별로 나오지, 이렇게.
형으로서 약간 그쵸, 그쵸.
야, 근데 형,
우측 이렇게.
네, 네, 네.
형으로서 말 걸기가 어려운 다른 사람 어떠겠냐. 알겠습니다 하고 했는데 떨어지고. 잘 되는 사람도 있고.
약간 공 떴다가 약간 해결.
약간 마음이, 솔직히 마음이 붕 떴었어.
예.
아우.
나 왜냐 갈 줄 알았거든, 진짜. 될 줄 알아가지고 나는 솔직히 어.
옆에서 다 된다고 하니까.
저기, 저기, 저거냐? 용태 왜 이렇게 못 뛰어?
저기 농협일걸요? 거기 농협 아니야?
용태 왔지?
용태 왜?
왜 못 뛰어?
용태 아, 드리블이 저기 뭐야 너 너무 길어요 저기가 오늘따라.
아이, 좋아.
아, 저기 가는 줄 알고 좋아했는데 내포. <laughs> 내포인 줄 알고, 내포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봤더니 내포가 아닌 거야.
아, 저 내푼 줄 알고.
아이씨, 나오려고 했, 어, 나오려고 했는데 전화 왔어.
아, 집이랑 근처시니깐요?
뭐 안 된다고 그래갖고 앉아갖고 원격으로 보고 있는데. 그래서 봤더니 에이씨, 내포. <laughs> 시설이 거기가 좋다며, 내포가.
거기 잔디가 아직 살아 있어요.
그러니까 그거 좋다고 그래서 걸로 가려고 그랬지. 아유, 오늘 외문이 안 나왔나 봐.
정생 오늘 근무세요.
그 뭐야?
네.
야, 그 직장인 언제 하냐?
아직 정식 잡지 않은 거 보니까 한 칠, 팔월 달쯤부터 하지 않을까요?
팔월? 아, 씨발, 더울 때 하는겨?
그 유월 유월 중순에 그거 뭐 한다던데.
더워, 더워 뒤질 때 하는겨? 더울 때 하는 게 더울 때?
아니면 구월 달부터 하거나.
어? 그거 뭐지? 저거 한다 한다 그랬는데 그 개회식 같은 거? 유월 유월 중순에.
아, 이제 코로나 끝나서.
야, 이 살라 왜 골 넣냐? 아, 이 새끼 골 넣지.
골 넣어도 뭐 어차피 공동 일 등 했는데요 뭐.
아, 짜증나, 새끼 살라.
저 어제 그거 맨시티 리버풀 토트넘 번갈아서 계속 봤어요.
아, 전반전만 봤거든. 아, 자야 되니까. 전반전 이 대 영 이기는데 영, 흥민은 좀 제대로 안 보이더라고, 잘.
나도 저도 안 보여서 아 이거 흥민이 오늘 기회 없겠구나 했는데 후반 후반전 딱 보면서 다 보면서 잠들었는데 아침에 보니까
어, 어. 그러고서 잤더니 아침에 일어났더니 골 넣었대, 두 골. 뭔 소리야?
아니 그 손흥민 뒷정황 만들어주려고 저희 동료들이 엄청 밀어주더만.
아 그래? 후반 전반에는 안 밀어줬는데 전,
어.
뭐, 정말?
아니 쿨셉스키.
전반에는 조금 밀어줬.
아니 킬러스 새끼 걔 골로 됐어요. 골키퍼 없어가지고. 근데 이 새끼 딱 슛 하려고 했는데 손흥민 달려오는 거 보니까 패스해야 되는데 어떻게 패스하지 하다가 넘어졌어.
네.
아, 그랬어?
아니 대충 어, 이상하게 해서 패스도 아니고 슛도 아니고.
골키퍼까지 다 제낀 다음에 빈 골대였거든요. 여기 오른쪽에서 여기 이렇게 두면 되는데 골대 본 다음에 그게 되니까 손흥민 있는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왼발로 줄까 오른발로 줄까 하다가 이렇게
<laughs> 투 스텝 꼬여가지고
아니, 그, 그때 그냥 골 넣어야지. 씨.
네, 이때 그때 이미 이 대 영인가를 이기고 있었어가지고.
이기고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, 이거 그러니까 확실하게 놓으면은 애들이 못 쫓아가잖아, 지치잖아.
되게 될 것 같아요.
와 손흥민 두 골 넣었잖아요. 아 단독이다 했는데 살라 곧바로 넣어가지고.
그러니까.
달라 그 원래 교체 투입해가지고 바로 넣더만.
예.
솔직히 살라는 아니야, 씨. 페널티킥, 씨, 여덟 골, 여덟,
다섯 개.
근데 손흥민이 더 대단한 게 손흥민 아예 높 아예 필드골이어가지고.
그래, 필드골이니까.
그게 열두 명밖에 없다던데? 필드골로만 기억하는 게?
없어, 득점왕 되는 애가.
열세 명, 열한 명인가?
대단한 거야, 씨.
공, 공.
나이스 오버랩.
나, 나, 나,
아,
야, 케인이나 그러잖아. 자기 페널티 차에 와 있으면 만약에 손흥민한테 밀어주겠다고 그랬어. 득점왕 시키려고.
안 그러면 쌍놈이지.
근데 손흥민이가 계약이 이천이십오 년까지잖아.
어 좋다 재현아 좋네. 오 좋아 뭐야 왜 이래.
어, 이거 좋아. 저 누구냐, 저 오른쪽에.
오.
죽었습니다.
아, 저기냐? 태진이? 아, 태진이 아니지. 태진이 맞지. 태진이가 두 명.
아, 씨, 아파. 아, 영민아, 그 저기 의사 듣고 잘못 나갔냐? 그죠? 어?
모르겠네요. 그거 팀장님이 하시는 거라서.
아니, 팀장님 전화 왔는데 이십 퍼센트 더 뛰었다고 그러길래.
네. 세금을요?
어.
뭐 그런 얘기가 뭐 한두 명 있다고.
그러더라고. 어, 뭐 작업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?
댄스 골 연습이나 좀 할래?
누구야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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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쟤 누구야?
공 잡아, 공 잡고 해!
쟤 누구야? 아, 넌 풀어야겠다. 러브 야, 우리 농협 안 왔어?
누구야?
농협 안 왔어?
아직 안 온 것 같은데.
아, 재훈 나이스. 야, 나 이제 못 뛰어다닐 것 같아.
축구하러 해야 되는데.
요즘 씨 그, 어? 테, 베타 테스트 하느라고 씨 뛰어다니는데 아파 죽겠어.
드세요? 드세요?
어, 그 있잖아. 그 뭐, 엠투이라고 해서 알지?
동구야, 테이핑 안 돼! 테이핑?
어?
테이핑 있냐?
케이피?
종이 테이핑인데 상관없으세요?
어, 종이 테이핑이요?
네.
아, 아, 안 해봤는데.
이건데 괜찮으세요?
아, 이거 그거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그거밖에 없어가지고.
아,
이신우. 저기 안 보인다?
누구요?
우리 빠른 팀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나.
네?
빠르면 갑자기 이름 기억이 안 나.
누구 말씀하시는 거예요?
푸들파.
저기 있어요, 가운데.
그거 안 보여.
가운데 있어요, 가운데.
치다 왜 안 해? 너무 이렇게 해서 치다.
아, 차, 좀 차다가 안 되면 좀 뛰어야겠다.
야, 오늘 많이 나왔네, 그래도.
오늘 열다섯인가 나왔다.
어우야, 씨. 좋아, 좋아. 살살 해야지. 아, 그때 한참 재밌게 쳤었는데, 씨. 교통사고 나가지고, 씨.
옵사이드.
옵사이드, 옵사이드!
옵사이드, 옵사이드.
옵사이드 봐, 그냥. 어우, 씨. 정말 좋고.
얘네가 그 입은 거, 그 바지 얼마에 파냐?
이거요?
응.
이거 한 삼, 사만 원 할걸요?
여름에 그거 하나 사서 입어야겠다.
아이.
칠구 괜찮아요.
난 체형이 더 비릿해.
예?
다리가 짧아갖고 체형도 비릿해.
이게 한 육 호 될 거예요 아마.
내가 뒤져봐야겠다. 아, 겨울 거 있, 가을 겨울 거 있는데 못 거.
스트레칭이.
아, 예, 발톱이 빠진 게 빠져가지고.
계속 빠지네, 또?
아, 예, 예.
한 번 빠지면, 한 번 빠지면 계속 빠지던데.
밟히면 발, 밟히면 한 번 빠지면 계속 빠지더라고요. 발, 그러니까 피가 자꾸 고여요. 자꾸 한 번 하면 안에.
난 뛸 수 있어. 얼마나 뛰어다닐지 모르겠다. 아유.
병아 더 벌려.
내가 욕, 욕심이 많은 친구야.
아, 집중해, 집중해.
나이스.
어우, 우리 소리 안 돼.
현정신 안 왔어?
알았어요.
어우, 뭐, 뭐, 뭐,
오.
편하게.
일본에 아, 태경이 다.
손 이렇게 많이 썼어?
네?
손 이렇게 많이 썼어?
지금 이제 잘 하고 계시는데 이번에 하시는 회장님이 이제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
아, 이거 무슨 볼 장난 아닌데? 왜 남자는 아니지?
이번에 회장님 적극적으로 뭐 한다는데
아, 손 장난 아니겠네.
상금 그런 거.
예, 그니까. 여기
아, 익혔어, 익혔어.
더 찢어야 되는데 라인 라인 타락을 해야 되는데 너무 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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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잖아요.
아니, 안 타.
작게 더 찢어요 공간 확실히.
뭐 누구나?
아니요.
다 졌나? 예, 타! 치다!
어, 집중 안 돼 있어.
에이, 생각을 안 해. 생각 안 받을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.
집중을 안 해. 집중을 받을 생각 안, 하, 안 하니까 우리, 우리 공격인데 왜 가만히 있어.
좋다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빨리 들어가야지. 다시 주고!
몇 대 몇이에요?
아니야, 한 골 넣었잖아.
아, 네, 못 넣었어. 아니, 못 넣었어.
아, 초반에?
안 넣었어?
아, 힘들겠다. 일로 오세요.
아,
와, 너무
안 했어.
안 나, 안 나. 아,
또 상처
아예 안 했는데 안 했는데. 홍의도 나 어. 영준 뭐 보자마자 눈물이 나 빨리빨리 났는데 어떻게 안 통하니까
재훈아, 재훈아,
이렇게 벌리지 말고 이렇게 벌려. 이렇게.
햄버거 드세요, 햄버거.
아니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넓게 가. 내려서 내려서.
받아줘야지.
가운데 안 가도 돼.
아니지, 아니지.
발 방향 있죠.
아니지, 아니지.
내가 여기 있어. 내가 내가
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와줘.
아니면 들어갔다가 나오고 들어갔다가 쉽게. 수비 앞에 있으면 갔다가 나오면 넓어지잖아 시야.
에프에프씨.
예측하면 안 돼. 살살 살살 살살. 몸만 몸 살짝 몸만 열만 나고.
풋살은 근데 너무 나는 중이니까.
좋았다, 잡고 잡고. 천천히 해도 되니까 잡고.
옛날 사진 보니까 싹 반 이상 맞아, 옛날 사진 보니까.
내가
그리고 요즘은 지금 거의 큰 길이 없어. 오히려
이거 봐, 또 태준이도 또 나온다. 너 높게 들어 발을.
아, 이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.
너 자꾸 이렇게 자졸라 해서 그래. 그냥 갖다 대를
이제 이제 거의 장민축구 까지 왔으니까.
근데 이거 태준이 아니야.
슛이었어.
좀 쉬었다 하셔야지.
아,
아, 마누라.
결혼하기 전까지 나는 결혼하기 전까지
안녕하세요.
처음에 한국에 보면 같이 가다가
준비운동 가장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어, 형 옷.
안녕하세요.
얼굴 얼굴
아니 아니 아니.
그때 봤을 때 얼굴 같이 못 봤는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